자, 239. 연하와 윤주를 포함한 6명의 학생이 세미나실에서 조별 과제를 하려고 한다. 세미나실의 좌석 배치가 다음 그림과 같고, 연하와 윤주를 포함한 6명이 좌석 1개에 1명씩 앉을 때 연하와 윤주가 같은 열에 이웃하게 앉을 확률을 구하라. 그러면 있잖아. 지금 연하 윤주를 포함한 6명의 학생이 세미나실에 조별 과제를 하려고 한다. 근데 연하 윤주를 포함한 6명이 한 개 좌석에 1명씩 앉을 때 연하 윤주가 같은 열에 이웃하게 앉을 확률. 그러면 연하와 윤주가 봐봐. 이웃하게 하나, 하나, 연하, 윤주, 윤주, 연하 이렇게 앉는 거야. 그러면 연하하고 윤주를 일렬로 앉히는 방법, 두 가지, 두 자리에 앉히는 방법은 몇 가지니? 두 가지지. 두 가지 곱하기 이제 몇 명 남았니? 4명 남았지? 4명. 4명인데 자리는 몇 개 남았냐? 5개 남았지? 그러니까 5P4 하면 되지. 5P4. 5개 남았으니까 첫 번째 사람은 이 5자리 중에 한 자리에 앉으면 돼. 5P4 이렇게. 근데 이런 경우가 몇 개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. 그러면 연하 윤주가 있잖아. 여기 두 자리에서 이웃할 수도 있겠지, 여기. 그지? 또 연하하고 윤주가 여기 두 개에서 이웃할 수도 있겠지. 연하 윤주가 여기에서 이웃할 수도 있고 여기에서 이웃할 수도 있어. 총 몇 가지? 5가지. 5가지. 모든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? 몇 명이냐 여기? 총 몇 명이요? 6명이지. 자리는 7자리지. 그러니까 어떻게 해? 7P6. 이렇게. 구해보자 그러면. 2 곱하기 얘는 5 팩토리얼하고 똑같아. 5, 4, 3, 2, 1 안 쓰고 5 나누기 7P6은 7 팩토리얼하고 똑같지. 7, 6, 5 팩토리얼. 얘는 어쩌니 얘는? 얘랑 딱 없어지겠지. 2, 3은 6. 분모 얼마? 21분의 5. 21분의 5. 됐지?